성공 한번 떠줘야 되는데. 잘 두드려줘야 돼요. 잘 잘 두드려줘야지. 성공. 한 개만 했는데. 딱 세 개만. 아! 하나만 더. 와, 씨, 딱 하나 떴어? 한 번 더 해야 되나? 웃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니까. 세 장, 세 장으로 11강 이거 욕심인가? 그냥 한 번에 딱, 딱. 3, 2, 1. 아! 제발. 1. 아! 여기서 대빠꾸 할 순 없잖아. 근데 저거 한 장에 설마 아끼려고 그러면 더 안 돼. 그치? 가자, 가자, 가자. 성공 가자, 성공 가자, 성공 가자.
아.
아, 이게 만들었는데도 문제야, 지금.
골드부터? 아, 골드가 지금 얼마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5억? 5억? 잠깐만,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5억? 5, 5, 5억! 5억이 어디서 5억을 또, 아우, 씨. 야, 길드에서 안 쫓겨나기 더럽게 힘들다.